그걸 지금 창술이라고 하는 거야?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왜? 아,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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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 저 뭐지 신박한 창술은? 설마? 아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근데 맞아줄게. <laughs> 야, 씨! 아니 너, 너가 있으면 내가 쟤를 못 때리... 아, 아, 이 새끼들 더럽게 강하구만. 어, 들어가네 들어. 어우 되네? 왜, 왜 안 됐던 거야? 못 잡는 애들인 줄 알았네. 아씨. 저, 저, 저 작은 나무가 날 인도하고 있어. 당장 가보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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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축복도 있고, 좋아. 개종된 탑? 제스처? 이게 무슨 자세야, 씨? 저런 게 있어? <laughs> 아... 안 되잖아. <laughs> 이 사람 걸 다시 한번 보자. 이게 뭐야, 저게, 씨. 하다가 탁! 언젠가 얻으면 다시 와야 되는구만. 뭐 주던데, 여기 지키는 파수꾼들 잡으면. 해보자, 화신! 아! 아씨. 질러주자. 역시 거한만한 게 없다니까? 아, 완전 바, 벗어나야 되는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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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꺼져! <laughs> 사라져라. 아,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잡아먹지. 푸른 결정 물방울 맞아. 얘네들이 물방울 종류 준다고. 물약에 섞을 수 있는 이거. 나무를 보면 무조건 따먹어야 돼 이제.
폭발한다? <laughs> 자신이 폭발한다고? 이걸 왜 넣어? 그들이 말하기로는 신앙은 폭발이다? 나무로 돌아가는 자들의 인도 혹은 배웅? 저 아래 던전 군영이 있겠구만. 여기 군영이 있다? 아이씨! 아이 박쥐 씨. 아씨! 아 박쥐 싫어! 씨! 또 어떤 지하 묘지가 기다리고 있을까? 피가 많아. 모습을 드러내라. 또 너냐? 아유. 야, 니들 머리 안 보여? 나 쓰고 있는 거? 니네 여왕까지 따고 왔어 너? 우 주의해라. 너 다 보여. <laughs> 레버는 뭘까? 무거운 문이 벌써 열리네? 이 너머 무언가 있다? 숨겨진 길 있다? 어, 진짜네? 숨겨진 길인데 꼭 일로 가야 되나 근데? 위에 길 좀 공격이 있다고? 숨겨진 길 또? 그러네. 아, 아 막다른 길? 아, 또 이렇게 거짓말쟁이가 또 섞여있어. 바로 보스로 가는 직통길이네. 레버가 아마 저문을 연 거지 싶기도 하고. 목표는 벌레, 이너머 밝은 곳 유효하다? 밝은 곳? 음, 좋아. 방금 달팽이? 밝은 곳? 밝은 곳이라 그랬어 분명. 전 달팽이가 아닌데? 쟤가 왜 달팽이야? 아인단 씨발 녹는데? 아 이거 뭐야 이 새끼 이거. 아니 보스 피가 아닌데 저거? 아씨, 야 카운터 쳤어야지. 아! 아씨, 뭐지 저거? 우선 도주, 그리고 목표는 보이지 않는 녀석이다. 그래, 저 새끼 아닌 것 같았어. 아인단에게 맡기고 당장 찾아야 돼. 엉덩이? 아니잖아. 아이 뭔데? 아이씨. 아, 끼면 어쩌자는 거야. 아이씨. 사정없이 공격 필요하다고. 아 저거 맞아? 아 개구라 같아 진짜. 밝은 곳. 아니 씨, 이거? 밝은 곳? 여기 얘기하는 건가? 찾았다 씨.
다시 찾아야 되는 거잖아 이제. 밝은 곳을 찾아야 되는데. 아씨, 아 딸핀데. 야! 꺼져! 난 이런 환술에 놀아나지 않아! <laughs> 피로도가 심한 던전이었다. 온갖 거짓말과 진실이 난무하는 곳에서 간파하기란 힘들군. 영체 강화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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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뭐야? 너 뭔데? 갑자기. 아니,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씨! 너 뭔데? 씨. 어디서 많이 본 룩인데? 뭐하는 새끼지 이거? 너 일로 왔구나.
Greetings.
네가 여기 뭐라고 와, 로데리카.
My name is Roderica.
뭐 중요해 이거?
Till now, I'm still
You appear to be doing well.
무사하셨습니까?
Well then, would you like to learn an incantation?
<laughs> 그 눈으로 다 본 거야? 여기 서 있던 새끼가 나한테 덤빈 거였구만. 그러니까 낯이 익었어. 이 새끼 그 내 말도 아, 대화도 안 걸어주고. 어휴 뭐야 이거. 왕유죄.
Oh, my apologies for that. Ensha got rather ahead of himself, it seems.
걔 이름이 엔샤였어?
As his master, I'd like to express my regret.
너무 황급해서
But now, Ensha is slain and gone.
이름도 몰랐는데 이름도 없이 죽진 않았구만.
Finished. Forevermore.
내가 볼 땐 기드온 저 새끼가 나 시험한 거 같은데? 지가 주인이었대. 청부를 보내 날 시험하기 위해서? 미친 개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. 씨. 어쩐지 이상한 투구 쳐 쓰고서는 씨, 벗지도 않고 저 글도 못 읽어가지고 저러고 있는 것부터 수상했는데 씨. 그러니까 잘 나가니까 질투나는구만. 새끼 언젠가 저거 투구채 따야겠구만. 로데리카?
The girl you brought here has a gift.
조령의 재능?
Spiritual. I saw another one like her long ago.
아! 그럼 쟤 설마 제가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야?
I share the same view.
아, 령을 다루나? 야, 내가 너 무시해서 미안하다. 네가 온 데는 이유가 있구만.
I'm still looking for my own purpose.
음, 내가 알려줄게.
It's not easy, but you're telling me I hone it, shouldn't I?
대장장이의 말을 전하자. 어, 갈고 닦고 싶대.
I'll ask Master Hewg to teach me.
잘 닦아보라고.
Are you out of your mind?
진심이야, 그래.
You'd stay with an ugly brute who only knows how.
그렇게 해달래. 어, 자기는 조련이 필요하대.
I refuse to believe it. I don't doubt you, but I know when something's too good to be true.
미친 새끼, 그럼 네가 그러고 생기질 말든가. 아이씨. 로데리카 얘기했대.
I spoke with the girl. She has a gift for spirit tuning. So I told her everything I know.
아는 걸 조용히 말했다.
I'm indebted to a spirit tuner I met long ago.
조령사에게 신세를?
It was all I could.
에휴, 꼭 생긴 대로 쳐놀고 있어. 씨. 아, 인연 어디 갔어 이거? 옆에 있다고? 그 모루 밑에서 막 이렇게. 아, 아, 아니구나.
I can happily announce that he has taught me the noble toil of.
그래 그래 그래. 묘 은방울꽃과 룬을 소비한다. 이거 많이 모아놨지. 예. 아, 특수는 앞에 영혼이 붙는다. 음, 아, 이 새끼들이 특수야? 얘가 좀 더 잘 싸우겠지? 목 없는 애가 더 최고일 거야. 여기 뭔가 있어. 씨, 저거 뭐야? 난 엔피씨가 싫어! 아! 근데 나 지금 한 손으로 때리고 있었네? 뭐야 뭐야 뭐야? 씨. 어? 어씨. 성주라고요? 샤브리리의 포도? 아, 그 개, 그 개야? 그 뭔 성, 진짜 미쳐버린 거야? <laughs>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린 거야? 죄다 고기가 됐잖아. 아니, 어쩌다 이렇게 되셨어. 그 샤브리 포도 그거잖아. 그 눈알 막, 저, 저, 누가 달라 그래서 한번 준 적이 있는데. 하나 더 줘야 되나, 걔한테 가가지고?